금호티앤엘은 열병합 발전소와 같은 유연탄 수요, 수요업체들에게 물류비 절감과 원자재의 원활한 공급과 같은 전담 물류기지 역할을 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현재 항만 하역, 그리고 유연탄 보관, 육상 운송사업 등을 병행하고 있으며 향후 해운사업 등 신규 사업 진출과 확장을 통해 종합 물류회사로서의 발돋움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노무 총무 파트 속에서 총무 역할과 자재나 소모품을 구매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장비 업체나 설비 청소 용역업체를 담당함으로써 회사 운영에 전반적이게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업무를 위해 필요한 역량으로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넓은 시야로 업무를 바라봄으로써 누락되는 업무가 없고 또한 효율적이게 업무를 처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능동적인 태도입니다. 어떤 문제를 발견하면 스스로 나서서 조치를 취함으로써 더 큰 문제를 예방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학 시절 학군단 생활과 동시에 성적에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특히 전공인 경영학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친구들에게 함께 창업을 하자는 제의를 받기도 했는데요. 저는 이, 이 기회를 전공 지식을 활용할 수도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저의 임관 전 마지막 휴식 시간을 반납하고 창업 활동에 도전하였습니다. 저의 이 열정과 도전 정신이 입사 때 긍정적이게 받아들여져 저는 입사를 할 수 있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금호티앤엘은 이천구 년 설립으로 금호석유화학 계열사 중 가장 최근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그만큼 회사가 역동적이게 성장하고 있고 신입사원도 많은 권한과 책임 속에서 회사와 함께 인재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회사입니다. 또한 물류 업무를 한다면 사무실에 국한되지 않고 현장감 있게 업무를 배움으로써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타지인 여수에서 생활하고 있지만 회사에서 아파트나 원룸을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생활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또한 생각 이상으로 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어 원한다면 주말마다 상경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타지에서 생활한 만큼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각오가 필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호티앤엘은 그룹 내 타 계열사와 같은 복지제도 그리고 같은 급여 체계 속에서 뿌듯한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직장입니다. 회사의 핵심 인재로서 성장하고자 하는 열정과 도전정신을 가졌다면 금호티앤엘에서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